해설사님, 보통 전통시장은 오랜 역사를 자랑하잖아요.
그렇죠?
영등포 전통시장은 어떤가요?
영등포 전통시장이 생겨난 게 천구백사십 년대니까 칠십 년이 넘었어요. 육십, 칠십 년대에는 영등포의 산업단지가 많아지면서 그때가 바로 영등포 전통시장의 전성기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런데 근처에 대형 백화점이 많잖아요. 그래서 상권에 영향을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맞아요. 백화점으로 인해서 상권이 많이 쇠퇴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육백여 개의 점포가 자리 잡고 있어서 영등포구의 대표 시장이라고 할 수 있죠.
저는 전통시장에서 싱싱한 식재료도 살 수 있고 또 상인분들의 넉넉한 인심도 좋아서 전통시장을 자주 찾게 되더라고요.
음, 그렇죠. 어, 영등포 전통시장에 와야만 먹을 수 있는 시장 음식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바로 전통시장의 매력인 것 같아요.
영등포 전통시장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접근성이죠. 지하철 오 호선 영등포시장역과 일 호선 영등포역에서 가깝기 때문에 뚜벅이 여행자들에게도 매력으로 다가올 것 같네요. 영등포 전통시장 안으로 입성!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만큼 곳곳에 세월의 흔적이 새겨진 게 인상적이었는데요. 육백여 개의 점포가 들어선 만큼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시장을 둘러보니까요. 농수산물은 다른 전통시장과 비슷한데 이렇게 주방기구나 생활용품 가게는 다른 전통시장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그죠? 물건도 많지만 가격도 저렴해서, 어, 조금만 발품을 팔면 내가 마음에 드는 물건을 만날 수 있어요.
전통시장에서 빠질 수 없는 건 바로 먹을거리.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음식들이 진열된 먹자골목을 보니 외국인들에게도 신선한 경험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한국 전통 음식을 맛보고 한국의 문화를 체험하기에 전통시장이 제격일 것 같죠? 오, 그리고 이곳의 장점을 하나 더 발견했어요.
음. 어, 뭔데요?
이렇게 시장 전체에 아케이드가 설치돼 있어서 사계절 내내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시장 구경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전통시장은 야외에 자리를 하고 있어서 날씨의 영향을 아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어, 아케이드를 설치해서 현대화 사업을 하고 있어요. 보다 시장이 쾌적해지고 있죠.
네.
지은 씨, 오늘 영등포 전통시장을 구경한 소감이 어때요?
음, 전 오랜 역사를 지닌 모든 것들은 그 나름의 가치를 다 갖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런 의미에서 전통시장이 오래오래 보존되고 유지되면 좋겠어요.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영등포 전통시장이 쭉 이어갔으면 좋겠어요. 지은 씨, 그렇다면 영등포 전, 전통시장은 왜 중요하고 보존을 해야 할까요?
음, 안 그래도 제가 공부를 좀 해봤는데요.
음.
전통시장의 역할에는 지역경제 활성화, 고용 안정, 그리고 전통문화 계승 이렇게 세 가지를 들 수 있는데요.
대형 쇼핑몰과 유통시설도 중요하지만 그쪽에만 비중을 둔다면 지역 경제 기반이 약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통시장을 보존함으로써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고요. 네, 두 번째로는 전통시장 상인분들은 대부분 서민분들이시잖아요. 서민을 대표하는 시장이 전통시장이니만큼 전통시장을 보존해서 고용 안정을 꾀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작은 상점들이 모여있는 것만으로도 시장의 오래된 전통이거든요. 전통문화 계승 차원에서도 전통시장의 보존은 참 중요하다고 합니다.
와, 공부 많이 하셨네요. 전통시장을 유지 보존하기 위해서는 중장년층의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그리고 아이들에게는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문화적 감성 마케팅이 필요해요. 그래서 모쪼록 전통시장에 많은 분들이 방문하셨으면 좋겠어요.
영등포구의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었던 영등포 전통시장. 신선하고 맛있는 농수산물과 즉석식품, 그리고 저렴하고 질 좋은 생활용품이 가득한 영등포 전통시장으로 놀러오세요.